안녕하세요, 땡이입니다. 변비에 키위를 매일 먹으면 좋다길래 키위 주스도 해먹어 봅니다. 키위랑 사과랑 케일이랑 넣고 키위를 갈면 비타민C가 많이 없어진다고 해서 소금을 넣으면 그걸 유지해 줄 수 있대요. 그래서 소금도 넣습니다. 물을 넣고 갈아줘요. 푸룬도 물도 열심히 먹고 사과, 키위, 채소, 요거트, 고구마, 바나나 <laughs> 변비에 좋다는 건 다 하고 있는데 먹는 걸로는 해결되지 않더라고요. 그나마 하루 1시간 이상은 걸어야 화장실을 가고자 하는 <laughs> 느낌이 드는데 너무 활동량이 없어서 그런가 봐요.
그러거든요. 잘못 뿌려가지고 물 하실 때 조심조심 하셔가지고 아니시면
주 1회 라탄공예를 시작했어요.
중간에 하시다 보면 얘가 금방 말라요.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방향이 제가 오른손잡이시면은 오른쪽 이렇게 하셔가지고
처음 해보는 거라서 좀 어리버리하죠.
가늘게 하세요. 5cm 엮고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라탄이 부러지지 않게 물을 뿌려서 라탄을 부드럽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잘 엮어줍니다.
새로운 줄을 연결해줘야 되잖아요. 연결하시는 거는 으로 날개가 일자로 반드시 되는지 보시면서 이렇게 엮어주시면 돼요. 왼손이 지금 여기 사이사이 이렇게 넣고 이거 눌러줘야지 얘가 촘촘하게 되고 얘를 안 눌러주면은 약간 뜨거든요, 간격들이.
누르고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엮어주시면 되시고 계속 이렇게 반드시 잡아주세요. 네네.
제가 만 나이로는 30대 후반인데 예전 나이로는 40이에요. 부록. <laughs> 사실 제가 40이란 게 믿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늦게 임신을 할 줄도 사실 몰랐고요. 다행히 한국에서도 이제 만 나이로 하게 됐는데 사람들은 아직도 예전 나이로 대부분 말하시더라고요. 마흔의 임신 생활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계속 쭉 이어서 넣으시면 돼요. 꼴짝 이렇게 되면 모양이 다르죠. 이렇게 되면 되고 순서 맞춰가지고 다시 나란히 이렇게.
처음 치고는 <laughs> 괜찮다고 나름 만족했어요. 물을 잘 말려서 오일을 바른 다음 집에 가져가요. 근데 이거 어디다 쓰죠? 제가 좋아하는 한옥식당이네요. 지인과 약속이 있었는데 크림 순댓국을 파는 곳이 있어서 궁금해서 와봤어요. 와, 대기. 평일 점심시간인데 대기가 많네요. 금세 대기하는 의자 자리가 나서 얼른 착석합니다. 지인이 와서 같이 메뉴를 먼저 구경해요. 저는 크림뼈 해장국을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한옥 서까래. 한 30분 이상 기다렸나 봐요. 크림뼈 해장국은 품절이라서 이 식당의 가장 기본인 크림 순댓국을 시켰습니다. 순대랑 내장 들어있고요. 소면도 들어있네요. 근데 제가 싫어하는 파가 몽땅 들어있어요. <laughs> 추려내기가 힘들어서 포기하고 그냥 먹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밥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
아니면 그냥 이걸로 결제할까?
디카페인 라떼랑 피스타치오 무스 케이크 시켰어요. 저는 임신 전에도 원래 디카페인으로 커피를 먹거든요.
남는 사람들만 남았는데 자리 한번 바꿨는데 그 언니랑 나랑 대각선 맞은
어떻게 좀 해볼래?
피스타치오 무스 케이크는 너무 달지 않고 맛있었어요. 안에 잼하고 크림치즈가 들어있습니다.
애기 낮잠 재워놓고 그 뭐지 성당 동영상 이제 사진 엄청 막 사진 딱 보내고 아, 다 됐다 했는데 이제 마지막 내 사진 한 번만
원래 제가 빵을 좋아하는 진짜 빵순이어가지고 빵을 자주 먹었었는데 임신하고는 진짜 빵이 땡기지 않아서 엄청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용용이 아빠가 갑자기 그림을 샀대요. 자작나무 그림이라는데 용용이 행운목이라나 뭐라나.
이걸 그냥 자작나무를 자기가 샀다고?
의미 있는
집에 부엉이 그림이 있거든요. 근데 부엉이 그림을 그린 이 작가한테 본인이 의뢰한 거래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이해는 안 가는데, 네, 그냥 그렇다고 해요.